자, 여러분, 템 통으로 판매합니다. 시세보다는 아마 비쌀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시세보다 더 이득은 보일 수 있을 거야. 따로 다 팔면. 근데 파는 게 개빡세서 그렇지. 아이템 400개 더하기 중배셋 단돈 50. 일단 중배셋만 14만원이니까 36만원에 아이템 400개를 사는 건데, 일단 제 아이템 목록을 보여드리자면, 일단 잠깐 보여드리기 전에 앞서 격자 패턴 이런 거 여러분, 이런 것도 5,000원에 팔려요. 이렇게 벌써. 그리고 이모션도 다 드리니, 이모션 없네요. 벚꽃 이거 뺄게요. 이거는 선물 받은 거라서 키트도 빼고, 키트는 제게 아니에요 일단. 자, 보겠습니다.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여러분 빨리 사셔야 돼요. 날이 갈수록 템이 줄어들 거야. 왜냐면 조금씩이라도 팔리거든. 이런 거 봐봐 여러분, 이런 거 희귀템이라고. 이런 것도 이런 거 못 구해요. 초보운전 따라와. 이런 거, 이건 희귀템 아닌가? 레인보우 회오리 얼마나 예뻐. 돈벼락 특수효과 이런 것도 몇천 원 해. 따라와는 모르겠다. 잘. 쌍둥이 자리, 배지 2마리, 해골 깃발. 그러니까 희귀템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사실 거라면 아이템 이거 수 배경인데 교환 불가라서 못 드립니다. 교환 불가템은 못 드려요. 이것도 10,000원짜리 여러분, 핫플레이스 배경. 사실 분이 만약에 있다면 아이템 가방이 많아야 돼요. 일단 50페이지는 있어야 돼. 전쟁 베셋도 이거 깃발만 갖다가 나오면은 4,000원. 이런 거 다 몇천 원 하는 거. 근데 만약에 여러분 배지 가위바위보 이것도 몇천 원, 이것도 몇천 원. 근데 만약에 여러분 중배셋을 빼고 사고 싶다. 그럼 40만원. 이런 거 여러분 세트가 이거 15,000원짜리. 봐봐, 합치면 이거 굉장히 큰 돈이야. 아이디는 안 팔아요. 이거 럭다 훌라셋 이런 것도 있고. 어때요 여러분? 운운에 찡찡이 3개도 있고. 저거 다 사면 근데 아이템 가방이 있어야 돼가지고. 루팡레이 봐봐, 좋은 템만 이거 50만원이면 싼 거라니까요 진짜로. 근데 중배세 포함이니까 이런 거 교환 불가는 안 돼요. 교환 불가입니다 이건. 근데 팔기가 좀 빡세실 거예요. 인기 있는 아이템들은 아니라서. 이것도 교환 불가. 교불이 좀 많네. 근데 셋 같은 거는 가방에 담겨있는 것들은 드리고.
나는 진짜, 야, 피자 가격이 뭔데 3,500만원이네? 그거 럭빈 아니야? 나는 진짜 여러분 그런 분들이 이제 사시면 돼요. 난 천천히, 나는 시간이 남는 게 시간이다. 그런 분들이 이제 사셔서 천천히 파시면 진짜 잘만 팔면 2배 이득 볼 수도 있어. 잘 팔면 대충 봤는데 30에 35만원이요? 이거 왕관 프롬킨 티아라예요. 그건 대충 봐서 그래. 저도 대충 봐볼까요? 네. 1,500원, 2,000원. 야, 이런 거 근데 희귀템이란 말이야, 이런 거. 대충을 중배세 제외하고 가장 비싼 거? 이거 10,000원. <laughs> 그 다음 비싼 거 격자 5,000원. 아무튼 여러분 사실 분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이거 다 빼면 접는 게 아니고 템 비인기템은 이제 안 하려고 인기템으로다가 다시 사가지고 그걸로 장사하겠습니다.